오늘 날씨 좋다 근데, 그지?
그니까. 부산 진짜 오랜만에 온다.
부산 왔는데 어묵 먹어야 되는 거 아닌겨?
사다리는 사실 먹을 것을 위한 하루 종일 먹기만 할 수도 있는.
우리 어디로 가요?
내가 차를 렌트를 했어요.
아, 그래?
미리 다 렌트를 해놨습니다.
운전 누가 할래?
운전 제가 하겠습니다.
오케이.
제가 사전 답사를 다 왔어요.
이게 뭐야?
미리.
이게 뭐야? 뭐야? 이거 사다리 타는 거야?
빨간 줄 두 개를 준비해놨습니다. 자, 환영합니다, 여러분.
행복한 여행 되세요.
빨간 줄 두 개를 준비했어요.
이거 뽑기구나.
응.
야, 어디 하나는 차고,
어디 하나는 달려오기.
아!
어디 하나 자전거래.
야, 우리 차부터 뽑기인가 보다.
그래.
아.
뭐 한 명 걸어가?
한 명 이제 자전거야, 자전거.
엑사세 시즌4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 오랜만입니다.
시즌4를 맞이하여 특별히 실사다리를 준비했습니다.
사다리 진짜 타나요?
아니, 실사다리.
아, 실사다리. 아, 나 실제 사다리 부산.
실제 사다리 말고.
재밌겠다. 실제로 사다리 타도.
이 빨간 실의 끝에 여러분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.
아.
무서워.
둘 중 하나를 선택하여 실을 따라가 보세요.
야.
아니.
다.
다 같이 하나를.
아, 우리 그 팀이에요. 다.
아, 다 같이 하나를 고르는 거예요?
다 같이 하나요.
제가 심리를 좀 공부를 했어요. 제 말 들어보세요.
세훈이가 하라는 거 반대로 하면 돼.
나도.
이게 좀 앞으로.
아니, 세훈이 사다리는 좀 잘 타.
이거야? 세훈아.
나 느낌 와요.
나도 느낌 온다.
나 느낌 와요.
예, 바로 갈게요.
뜯을게요. 뜯을게요. 봤죠? 봤죠?
내려가지 마세요. 세훈 씨, 그거예요.
제가 심리를 좀 공부를 했어요. 제 말 들어보세요. 이게 좀 더 앞으로 나와 있죠? 이게 좀 앞으로 나와 있잖아요. 이걸 뽑으라는 계획이 의도인 거예요.
이거야? 세훈아, 이거야?
아니지.
아니, 그래서 그걸 뽑으면 안 된다.
이거인 거지.
아니,
아니, 그래서 그걸 뽑으면 안 된다.
이거야.
나의 얘기도 한번 들어볼래? 그 뭐지, 사람들이 여기다 이렇게 줄을 매달고 다 매단 다음에 이렇게 세팅할 거 아니야. 그럼 사람이 오른손잡이가 많아, 왼손잡이가 많아?
오른손잡이요.
오른손잡이요.
그치? 그러면은 좋은 상품을 오른쪽에 두게 돼 있단 말이야.
그래서 나 세훈이가 이거 안 골랐잖아. 이게 맞아.
근데 세훈이 사람의 심리가 나는 이거 같아.
대화 같은 못 불러.
근데. 아, 세훈아 그냥 너가 딱 감이 오는 게 뭐야?
잘 모르겠어, 나도.
난 이걸
잘 모르겠어, 나도.
나 이거야. 아, 나 이거야, 이거.
난 이걸 쓴 이거야. 난 진짜.
오케이, 그럼 가.
그래, 가자. 이걸로 할게요.
해, 풀어.
풀어요?
어, 풀어, 풀어.
풀어.
어, 풀어, 풀어.
풀어.
안 돼.
선택하셨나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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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에, 몰라, 몰라.
세훈이가 혼자 고른 거 아니야?
몰라. 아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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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그래.
무 맡겨, 맡겨, 맡겨.
자.
자, 돌돌 감아주세요.
따다다다단 딴 따다다다단 딴.
오른손잡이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른쪽에 좋은 걸 줄 수밖에 없어. 이게 사람의 심리가 그렇거든.
와, 너무 궁금해.
야, 잠깐만.
어? 저기 벤차랑 스타트야.
아, 아, 맞네.
와, 너무 궁금하다.
야, 제발 좀 이거 같이 좀 해줘봐. 왜 이렇게 길어? <laughs> 진짜. 이건.
빨리, 빨리 감아, 빨리 감아!
야, 도와줘.
너무 궁금해.
제대로 모시겠습니다.
야, 됐다, 됐다, 됐다. 야, 내가 오른쪽이다, 오른쪽이다.
됐다, 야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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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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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야, 오른쪽이다.
이거야?
이겁니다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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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야, 야, 야.
따라라라.
내가 맞다니까. 우린 무조건 스플린터야.
잠깐만. 야, 뭐야? 잠깐만. 야, 뭐야?
이거 다 풀어야 돼.
이 문이 열려야 되나 봐. 아니, 왜 이렇게 이걸 <laughs> 힘들게 해놓은 거야?
이거 계속 풀어야 돼.
계속 풀어야 되네.
와, 진짜?
야, 이거가 끝난 게 아니야?
찬열 손 봐봐.
찬열이 몸을 감겠는데?
아, 야, 잠깐만.
불주먹 됐어 너.
아니, 이게 장난이 아니라 진짜 풀어요?
야, 이거
이거 언제 다 풀어?
한 번 더 돌아. 어차피 더 돌아. 화이팅, 화이팅!
자, 힘내, 찬열아.
야, 이걸 뭐 이렇게까지 해놨지? 어?
자, 다 왔어, 다 왔어, 힘내.
야, 여기서 이제 갈린다, 여기서.
제발 이거여라. 둘 다 어차피 이걸로 돼 있으면.